안녕하세요. 최근 뜨는 콘텐츠를 소개하는 뜨는 레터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콘텐츠들이 온라인에서 인기일까요? 바로 보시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월 구일, 바로 한글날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기억해야 하는 한글날, 한글날 콘텐츠를 모조리 다 끌어모았습니다. 먼저 훈민정음 게임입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티비엔 채널의 신서유기 프로그램에서 자주 했던 게임인데요. 말할 때 외국어나 외래어를 절대 쓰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외국어나 외래어를 말한다면 바로 페널티, 놀이인데 즐겁지 않은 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안 즐거워.
훈민정음 게임을 하다 보면 평소 일상생활에서 외국어를 얼마나 많이 쓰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 같네요. 다음은 관아의 맞춤법 절대 안 틀리는 노래입니다. 관아는 입담과 상당한 병맛으로 음악, 미술, 요리 등 여러 분야를 어우르는 다재다능한 유튜버인데요. 관아의 맞춤법 절대 안 틀리는 노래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조회수 칠백만에 넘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렇듯 맞춤법을 다루는 노래이다 보니 학교 선생님들의 진정성 있는 댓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업로드일은 작년이지만 아직까지 댓글이 달리고 있는 걸 보면 맞춤법에 대한 한국인들의 관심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겠죠? 또 한글날을 기억하는 취지로 만든 노래들도 있습니다. 엠비씨의 옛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기억하자는 취지로 만든 힙합 콘서트 위대한 유산편을 방영했었는데요. 수많은 곡 중 정준하와 지코의 지칠 때면이라는 곡은 세종대왕이 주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가수 안예은님의 열달 아흐레라는 곡은 제목에서 이미 나와 있듯이 시월 구일 한글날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곡이죠. 이렇듯 많은 가수, 아티스트들이 한글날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 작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기억해야 하는 시월 구일 한글날. 이날을 기리는 뜻으로 외국어 외래어 쓰기를 줄이고 우리말로 바꿔본다거나 맞춤법과 관련된 컨텐츠를 기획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장의 탄생 배경을 알려드릴게요. 최근 개봉한 영화 공조투 보셨나요? 빠른 전개와 흥미진진한 내용도 인기이지만 배우들의 얼굴도 한몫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현빈, 그리고 다니엘 헤니입니다. 영화 후기에서 배우들의 외모 칭찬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요. 그중 주목받던 후기가 있었습니다. 현빈도 다니엘 헤니도 잘생겨서 그 어느 누구를 콕 집을 수 없는 상황. 영화를 본 다른 관객들도 이 후기에 절절한 공감을 한다고 합니다. 어느 하나를 선택하지 못해 두루뭉술하게 끝맺지 못한 마무리가 포인트입니다. 바로 이 어느 것도 선택하지 못하는 상황을 이용하여 컨텐츠 기획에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아, 우리 회사는 A 과자도 좋고 B 과자도 좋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어쨌든 A, B라며 응용해보면 좋겠죠?
오랜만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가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수리남이죠. 수리남은 마약 대부로 인해 누명을 쓴 한 민간인이 국정원의 비밀 임무를 수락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수리남에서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대사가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강프로 식사 많이 잡섰어?
배우 박해수님이 자주 하는 대사입니다. 구독자님들은 식사 잘 잡수고 계신가요? 아이고 강프로 식사는 잡섰어? 라는 대사를 인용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요즘은 대하철이니까 아이고 채프로 새우는 잡섰어? 와 같은 안부 인사처럼 말이죠. 아이고 김프로 식사는 잡섰어? 내가 말이야 라고 앞에 유행어로 인사를 짧게 놓고 뒤에 본론을 말하는 식으로요. 이 대사는 이천십육 년 김캐장의 파도파도 진주만 웹툰 에피소드에서 나온 대사로 이모티콘에 수록되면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보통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이 느닷없이 사라진다거나 원래 있었던 것이 때 아니게 없어졌을 때 사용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여러 유튜브 제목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라는 문장은 생긴 지 몇 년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여러 컨텐츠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응용하기 쉽기 때문이겠죠? 예를 들면 월급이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연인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학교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라는 다양한 소비자들의 삶과 연관지어 적용할 수 있죠. 기업에서는 사은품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등과 같이 남는 것 없이 다 내어준다 또는 거꾸로 할인 없었는데요, 있었습니다와 같이 할인이 생겼다라는 뉘앙스로 응용해서 사용해도 재밌을 것 같죠? 아이폰이 최근 아이오에스를 업데이트하며 신기능을 보였는데요. 바로 피사체와 배경을 분리해주는 이른바 누끼 따기입니다. 한국어로 순화한다면 배경 지우기, 배경 제거 기능이 생긴 것인데요. 포토샵 같은 컴퓨터 프로그램에서만 가능했던 기능이 이젠 핸드폰으로 가능하다니 신기하죠? 온라인에서는 누끼하면 떠오르는 전설의 짤이 있습니다. 바로 EXID 멤버인 정화의 정전기 짤인데요. 마치 민들레처럼 피어오른 머리카락을 모두 누끼로 딸 수 있는지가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능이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만큼 머리카락 한 올 한 올까지 따지 못하는 점은 좀 아쉬운 것 같네요. 아직 인공지능이 대체하지 못하는 분야가 누끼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에서만 가능했던 누끼 따기가 핸드폰으로 가능하다니 신기할 따름인데요. 점점 이렇게 진화하는 핸드폰 기능들이 어디까지 가능할지 한편으로는 기대가 됩니다. 새로 나온 기능으로 컴퓨터와 대결을 해보는 컨텐츠를 기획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요즘 뜨는 컨텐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또다시 재밌고 유익한 뜨는 레터로 찾아올게요. 안녕!